자, 새해 두 번째 거래일인 오늘 주식시장은 정말 시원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오늘 주식시장 반등이 나오긴 하였는데 아침 초반부터 해서 그리고 장중 그리고 오후 있었던 일련의 증시 흐름, 수급 동향을 쭉 살펴보다 보면요. 주식시장이 지금 현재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정치적으로 중요한 이슈가 있었죠. 다들 아시는 공수처에서의 체포집행이 있었는데 그 일련의 과정과 주식시장의 흐름을 쭉 보다 보니까 요즘 많은 부분이 정치적 불확실성의 해소를 금융시장이 간절히 원하고 있다라는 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증폭된 그 시기는 바로 1, 2, 3 계엄 사태 이후죠. 1, 2, 3 계엄 사태 이후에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오리무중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와, 그때 당시 생각해 보시면은 어땠습니까? 1, 2, 3 계엄 사태 후 주식시장이 대혼란에 빠질 뻔 했는데, 1차 대통령 탄핵안이 국회에서 부결됐을 때 시장이 크게 밀렸다가 그 이후에 12월 14일이었던 것으로 기억나는데요. 국회에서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그리고 그러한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시장이 반등을 했고 그 이후에는 헌법재판관 문제가 있었죠. 헌법재판관 임명 관련한 문제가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부각이 됐습니다. 대통령 대행인이었던 한덕수 대행인과 그리고 최상목 현재 대통령 대행인이 좀 애매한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작년 연말에 눌리는 원인이 되었는데 작년 12월 27일이죠. 그때 이제 2명 임명을 하면서 시장은 그 이후에 다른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러한 전체적인 흐름, 주식시장의 모습에서 여러분들도 그대로 느끼셨을 거예요. 이것은 어떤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서 시장 자체가 불확실하다 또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러한 불안감이 그대로 주가 지수에 녹아난 것입니다. 우리 생각해보면 지난달 초 중반만 하더라도 이 탄핵 정국이 몇 개월이 아니고 반년 혹은 그 이상 또는 상상할 수 없는 어떤 대혼란, 이런 극단적인 어떤 시나리오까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도 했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점 뭔가 짙었던 안개가 서서히 가라앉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서 주식시장이 점점점 가벼워지고 오늘 주가 지수가 바로 튀어오르는 그러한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700포인트를 넘어갔어요. 이러한 흐름이 어디에도 기록이 됐느냐? 달러 환율. 달러 환율에도 그대로 기록이 됐습니다. 지난달 초만 하더라도 1,400원 초반에 있었던 달러 환율은 꾸준히 상승세에 있었습니다만 최근 들어서 조금 분위기가 바뀌고 있죠. 지난주라고 해야 되겠네요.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1,487원까지 상승하면서 이거 1,500원 갈지도 몰라 이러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만, 요거 이제 쭉 사라지고, 왜 사라졌겠어요? 헌법재판관 임명 후에 금융시장에서는 앞으로의 시나리오가 이렇게 전개되겠구나, 요게 명확해졌잖아요. 그러면서 금융시장이 빠르게 안정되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자, 결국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은 한국 주식시장, 금융시장은 불확실한 것을 원치 않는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모습이 장중에 오늘 아주 찐하게 나타났습니다. 매우 노골적으로 나타났어요. 오늘 장중에 공수처의 체포 집행, 그 과정을 쭉 보시면 아침에 어디를 돌파했습니다. 1차 관문 돌파했습니다. 2차 관문 돌파했습니다. 3차 관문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일련의 과정 때마다 주식시장이 쭉쭉쭉 올라갔어요. 이 과정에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정말 강하게 유입이 됩니다. 선물에서는 10,000계약 이상 강하게 매수를 해요. 자, 그런데 1시 30분경, 공수처, 분들이 쭉 내려오죠. 한남동 관사에서 쭉 내려옵니다. 일단, 체포영장 집행을 정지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이 잠시 꿀렁합니다. 이때 외국인도 잠시 매도를 하면서 매수 규모를 줄였어요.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시장이 무엇을 원하고 있구나. 이게 지금 시장에 노골적으로 찍혔거든요. 그 이후에 외국인은 다시 매수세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잠깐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세. 자, 그런데 지수는 살짝 그 상승폭이 줄어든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앞서 설명드린 대로 긴 관점에서도 시장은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되기를 바라고 있고, 장중 오늘 진하게 나타난 흐름을 보더라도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되기를 그 빨간색 외국인들도 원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앞으로의 시장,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12월 초만 해도 계엄 사태 후에 무거운 불확실성, 진짜 오리무중 상황의 안개 속이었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시장 어떻게 될지 모르고 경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불확실성이 가득했지만, 자, 이제는 서서히 뭔가 하나씩 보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어디 놀러 가서, 교회로 놀러 가서 아침에 산책하면은 뭐 짙은 안개가 낄 때가 있습니다. 새벽에 보면 어우, 앞이 안 보여 진짜. 이제 MT 가거나, 그러면 그런 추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해가 떠올라서 서서히 안개가 걷히게 되면, 점점점 가시거리가 길어지게 되죠. 지금 이러한 모습입니다. 지난달 초만 해도 진짜 앞이 안 보여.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그 안개는 내 몸을 왠지 무겁게 했었죠. 지난달까지의 증시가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안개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트램펄린 효과를 기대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뭐냐? 지금 뭐 이건 확실히 결정 나 있는 거죠. 금투세가 폐지돼 있잖아요. 작년이네. 12월, 11월 계엄 사태 후 정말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도 금투세가 폐지됐어요. 그러면서 작년 내내 증시에 무거운 안개와 같은 금투세가 사라지면서 지금 시장이 코스닥과 스몰캡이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코스닥 지수 있는데, 12월에 고점 넘어섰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 주식시장 전체 관점에서 지금 정치적 불확실성, 이 정국이 혼란해서 뭔가 안개가 점점 사라진다면 우리는 조금 가벼운 주식시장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미국 증시 그냥 무너지지만 않고 그냥 버텨만 준다면 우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자연스럽게 아유, 억울하게 눌린 거 튀어 올라야죠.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힘차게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